예, 안녕하십니까. 정 본부장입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비트코인 얘기를 좀 했었죠. 예, 그때는 상당히 급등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조심을 당부했는데 얼마 전에 급락을 했습니다. 무려 사십 퍼센트였죠.
음,
예, 상당히 뭐 급등락을 반복하면서 과연 이것이 정말 뭐 투자의 개념인지 투기의 개념인지 아니면 뭐 투기를 넘어 거의 뭐 어마어마한 뭐 도박의 개념인지는 모르겠으나 사실 모든 사람들이 지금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예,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예. 근데 사실 또 요즘 분들 중에서 가장 요즘 언론들도 그렇고 가장 또 관심을 가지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거 관련해서 바로 예, 블록체인이란 기술이에요. 그래서 사실 참 이해하기도 상당히 어렵고 또 뭐 많은 분들이 그냥 비트코인을 막 사고 이런 것들은 하는데 블록체인, 뭐 저도 사실은 뭐 정확한 개념을 백 퍼센트 이해했다고 할 수는 없는데 어, 아마 조 팀장이 아마 가-, 이해하고 있는 블록체인 한번 듣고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
저도 전문가는 아니지만 제가 아는 블록체인은 저희가 뭐 비트코인을 구매를 했을 때 그 구매한 내역이 은행이라면은 은행 서버에 저장이 되잖아요. 정보가 암호화돼서. 근데 블록체인은 그 비트코인 그쪽에 관련된 모든 사람의 개인 컴퓨터에 저장이 돼요.
음.
내가 이걸 샀다는 개념을 십 분마다 갱신한다고 들었는데 그럼 오히려 모든 애, 모든 사람에게 딱 공개가 돼버리니까 그 데이터가 해킹이 더 어렵다는 단점이 있는 거예요.
어, 어. 음.
이거를 어 얘가 뭐 일조억 원을 <laughs> 구매를 했네?
음.
이 사람 거를 해킹해야겠다 하는데 관련된 모든 사람의 컴퓨터 거를 해킹해야 되니까 오히려 해킹이 어렵다.
음. 음. 아.
그 정도의 개념으로 알고 있어요. 이제 왜 체인이 붙냐면은 그런 데이터가 십 분마다 돼서 음 이런 게 있었군, 승인해 이러면은 승인된 것들이 블록으로 뭐 체인처럼 이어진다.
음. 음.
뭐 그런 개념 정도만 알고 있어요.
음. 듣기만 해도 상당히 뭔가 거대한 신뢰 시스템?
음,
이런 느낌이 좀 드는데,
네,
어, 이거 뭐, 우리가 저도 이제 금융을 말한다는 책에서 제가 본부장이 썼지만, 그 신용이란 개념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개인, 개인, 개인이 가져야 될 하나의 마음가짐이라는 얘기를 제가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사실 아무리 개인, 개인, 개인이 신용이라는 어떤 그런 마음가짐을 갖다 하더라도 실질적인 액션의 어떤 조치는 다 중앙화된 인증기관, 지금으로 말하자면 금융기관 또는 뭐 중앙은행이 갖고 있었는데, 지금 이 개념은 개인, 개인, 개인이 갖고 있는 신용이라는 개념을 그야말로 모두가 다 공유해버리는, 그러면서 정말 진정한 그 신용이라는 개념이 발현되는 그런 얘기로 지금 제가 드-, 들리는데 상당히 어쩌면 금융권에 종사했던 사람으로서 엄청나게 흥분되는데요.
네.
어, 하긴 모두에게 저장이 되니까 오히려 보안을 덜 신경 써도 되는 개념으로 볼 수도 있겠네요.
음, 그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 가장 투명하게 내가 어떻게 보면 금융거래를 제- 뚜렷하게 하- 클리어하게 하고 있다는 것을 그냥 자부할 수 있는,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내가 어느 정도의 위치에 신용을 갖고 있는지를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거잖아요, 말하자면.
네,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누가 누가 사기꾼이고 누가 누가 아닌지를 어떻게 보면 에프비아이라든지 뭐 정부 기관이라든지 또는 어떤 어떠한 금융기관만 알 수 있었고, 실제로 또 그런 금융기관을 금융기관이 그런 공인인증서 같은 서와 같은 그런 어떤 인증서를 발급할 수 있는 권한, 권한이 있었는데 그 모든 authority라고 그러죠. 그 권한이 다 개인 개인 개인한테 넘어간다. 그럼 권력이 분산된다는 느낌도 들고 어, 상당히 그 뭐랄까요.
네.
듣기엔 상당히 매력적이에요. 음,
신기하면서 어, 이게 과연 내 개인정보를 완벽히 보호해 줄까 이런 생각이 막 같이 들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그게 뭔가 어, 이것이 정말 제대로만 발현되면 어, 국민 개개인 또는 공동체 개개인이 어, 양심적인 어떤 한 명의 어떤 시민사회 시민으로서 어, 자신의 어떤 역할과 어, 권리를 충분하게 어, 수행하고 또 수행하고 또 얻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아, 듭니다.
음.
뭐 사실 이게 또 이제 재밌는 게 블록체인 기술이 정치, 또 교육, 의료, 또 복지 등으로 좀 확대될 수 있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제 정치로 따지면 우리가 선거를 하잖아요.
어,
선거가 이제 권력을 만들어내는데 선거라는 것이 지금은 대부분 사람들이 백 퍼센트 선거에, 선거에 어떻게 보면 참여하는 것도 아니고 또 참여된 그 뭐랄까 의견이 백 퍼센트 어, 정책이라든지 또는 정치인을 뽑는데 정확하게 발현되지 않는데, 만약에 이런 블록체인 기술이 정치권으로 넘어가게 된다면 지금 있는 정치인들이 상당히 긴장해야 되겠는데요.
사기를 못 치니까요.
예, 또 어떤 한 조작을 할 수도 없고 투표의 왜곡이라든지 조작이 거의 불가능한, 어, 그리고 그럼으로써 어떤 정치 냉소주의를 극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개념이 될 수도 있고, 또 의료 같은 경우는 내 의료 시스 기록이 다 모든 병원에서 다 공유함으로써, 예, 미국에 가서도 똑같은 의료 진료를 받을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이것도 넓은 빅데이터 아닌가요?
음, 전 세계. 그쵸. 빅데이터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고 그냥 완전 공유인 거죠.
음, 음,
지금 일본에서 개- 의료 개인정보를 공개해서 환자들, 그러니까 의료 기술도 발전시키고 환자들한테도 편하게 하자 이렇게 하는 것처럼 블록체인이 그거를 아주 쉽게 해주는 거죠.
음. 맞습니다. 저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지금까지는 개인정보, 저도 이제 개인정보에 대한 어떤 노이로제가 저릴 정도로 기존에는 회사에, 회사에 있을 때 그 개인정보에 대해서 특히 금융권에서도 너무너무 막 신경을 썼는데, 지금으로 보면은 어떻게 보면 그 개인정보, 우리가 보호해야 될 개인정보가 공유되고 또 이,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노출시킴으로써 더더욱 더 조작할 수 없게끔 만들어버리는, 예, 이렇게 돼버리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개인정보가 모든 사람들이 공유하게 됐을 때 자기가 되게 떳떳한 사람들은 개인정보가 다 공유되는 거에 있어서 특별하게 문제는 제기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왜? 뭐 내가 누구 돈을 훔친 것도 아니고, 근데 굳이 내 개인정보를 다 모든 사람들이 개인정보를 다 노출함으로써 내가 내, 내 우리 정보가 더 개런티가 된다면 굳이 더 편리한 기술인데 이걸 내가 마다할 일이 뭐가 있겠어요. 근데 뭔가 개인정보가 상당히 좀 공유하기가 힘든 사람들이 이제 다 걸려 나오는 거죠.
캥기는 사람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블록체인 기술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이 블록체인이 나오기 전까지 뭔가 어, 캥기는 일을 하신 분들한테는 지금 완전히 다 걸러진 채가 될 수도 있어요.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어, 또 다른 금융실명제가 되는 거죠. 완전히 다 걸려져 나오는 거예요.
음,
왜냐면 내가 거-, 금융거래한 것을 당신도 알고 옆에 있는 사람도 알고 다 알아지면은, 근데 그 금융거래가 뭔지 딱 보, 보게 봤을 때 뭐 다 걸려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예, 상당히 파격적인, 그리고 뭔가 새로운 권력, 금융 권력이라든지 경제 권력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어떤 소지가 있는, 어, 트렌드가 바로 이 블록체인의 출현인 것 같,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뭐 조팀장 알아요? 그 지금 보니까 뭐 비트코인 얘기 자, 잠깐 하면, 비트코인이 처음에 이천구 년도에 이십사 달러를 주고 오천 비트코인을 산 노르웨이 청년이 지금, 어, 구억 원, 팔십오만 달러를 가지고 있대요.
오,
그게 이제 사 년 동안.
어, 진짜 급성장이긴 하네요.
네, 극선적이긴 하죠.
완전 급성장.
그러니까 너무나 이 사상 범위 넓어지고 지금 많은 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지금 결과도 이미 나와 있고, 이런 상황인 게 사실 어떻게 보면 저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이 비트코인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어떤 신뢰가 자꾸 이런 어떤 뭐랄까요, 비트코인에 대한 어떤 그 저변 확대를 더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만약에 원래 이 블록체인 기술이 없고 그냥 이것이 단순한, 어, 대안화폐였다면 과연 이 정도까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갔을까? 어, 라는 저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보고, 어떻게 보면 상당히 그 신뢰도가 높은 투명사회에 대한 구성원들의 어떤 열망이 아니겠는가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좀 심하긴 해요. 근데 솔직히 우리나라가 지금 보니까 비트코인 가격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높대요.
음, 많이 비싸더라고요.
예, 그래서 일부러 돈 있으면 딴 데 가서 사온다 그러더라고요. 외국 나가서 비트코인 사온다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우리나라 비싼데 그것도 사실 문제긴 해요. 왜냐면 뭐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 고수익 상품에 대한 어떤 그 절박함도 좀 있거든요. 우리나라가 지금 그런 상품이 좀 없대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조 팀장 생각에는 비트코인 투자를 만약에 내가 하겠다. 그럼 어떤 방법으로 좀, 아니, 그러니까 뭐 내가뿐만 아니라 남들한테 비트코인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때, 뭐 어떻게 하는, 비트코인 상태로 어떻게 투자를 하면 좀 좋겠다라는 나름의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음, 보통 통장을 나누잖아요. 뭐 축의금이나 그런 갑자기 생기는 이벤트용, 평생 갈 적금용, 보험용, 그냥 지금 쓸 용 이렇게 나누면 비트코인용을 따로 나눠서 만약에 뭐 월급이 백만 원이다, 백만 원 정도를 받는다면 한 저라면 오에서 칠만 원 정도 넣을 것 같아요.
어, 음. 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오에서 칠 퍼센트. 상당히 조 팀장을 보면은 내가 개인, 제가 개인적으로 말씀드리지만 너무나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투자 개념이. 제가 이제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투자의 핵심은, 어, 이익이 아니라 위험이에요. 여러분들 그걸 조금 아셔야 돼요. 위험을 헤지하지 못하는 투자는 투자가 아니에요. 그냥 도박이에요.
음.
음, 그래서 반드시 위험을 헤지할 수 있어야 돼요. 아무리 이것이 대세고 비트코인이 대세고 블록체인이 대세라 하더라도 그것이 위험과 동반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반드시 지금 이제 조 팀장이 한 것처럼 내 뭐 소득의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를 가져간다든지 그런 어떤 주기적인 그리고 확고한 규-, 어떤 자기 안에 기-, 기준이 있, 있게끔 하면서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상당히 문제가 없는데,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는 큰 문제를 발휘하는 것은 아, 명확한 겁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블록체인 참 환상적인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여러분들이 참 조심해야 될 투자 대상이기도 하지만 유심히 바라봐야 될 대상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전 본부장의 직톡이었습니다.